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21편 7절의 말씀입니다. 시편 21편 7절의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우리 함께 말씀을 봉독하시겠습니다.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오니 지존하신 이의 인자함으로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주님 우리의 마음을 여시어 말씀을 깨닫게 하옵소서. 아멘. 주님의 사랑과 그 크신 은혜가 저와 여러분 안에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아기돼지 삼형제의 이야기를 아십니까? 아기돼지 삼형제가 각각 다른 재료를 구해 집을 짓고 늑대의 공격에 대처하는 이야기는 어린이들도 잘 알고 있습니다. 아기 돼지들은 각각 지푸라기, 가시덤불 혹은 나무, 벽돌로 집을 지었습니다. 다른 여러 가지 교훈들도 찾아볼 수 있지만 그 중에 하나로 이 이야기는 어떤 재료로 집을 지어야 안전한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성경에도 집에 관한 이야기가 여러 번 등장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집을 짓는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집을 짓는 재료보다는 그 터에 관한 이야기를 더 중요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집 그림을 그리라고 할 때 보통 어떻게 그리십니까? 보통 우리는 지붕부터 그린다고 합니다. 그러나 실제 집을 지을 때는 땅에서부터 지어 올라갑니다. 요즘에는 땅속으로 파고 들어가면서까지 기초를 튼튼히 하는 일에 매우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큰 건물을 건축하거나 기찻길을 놓는 과정을 살펴볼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깊게 땅을 파고 들어가서 매우 오랜 시간 동안 무슨 작업을 했습니다. 지하에 이런저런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깊이 파기도 하겠지만 무엇보다 기초를 튼튼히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특히 기찻길을 놓을 때에는 처음에 마치 전봇대처럼 생긴, 아니 그보다 적어도 두 배는 길어 보이는 철근 콘크리트 기둥을 꽤 촘촘하게 땅 속에 박아 넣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토목이나 건축에 대해서는 잘 알지 못하는 제가 처음 그런 모습을 보았을 때는 대체 뭐 하는 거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나중에 알게 된 바로는 무거운 기차가 빠른 속도로 지나가 다니는 그런 길을 놓기 위해서는 땅을 잘 다져 놓아야 하는데, 그 땅이 본래 좀 푸석푸석하고 튼튼하지 못한 경우에는 그렇게 해서라도 그 큰 기둥들을 촘촘하게 박아 놓아서라도 기초를 다진다고 합니다. 높은 빌딩을 지을 때도 마찬가지이고 바다 한가운데 뭔가를 건축할 때에도 이런 방법을 쓴다고 합니다. 눈에 보이는 땅 위에 있는 건물의 재료도 물론 중요하지만 요즘에는 땅 속에 감추어져 있어서 잘 보이지 않는 부분들을 더욱 중요하게 여긴다고 합니다. 이렇게 기초 작업이 끝나면 생각보다 빠르게 건물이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땅 위에서 일어나는 일보다 땅 속에서 이루어지는 작업이 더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예수님께서도 집을 짓는 이야기를 제자들에게 들려주셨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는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사람이 지혜롭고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사람은 어리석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심지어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사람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도 지켜 행하지도 않는 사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는 많은 비가 내리고 창수, 즉 홍수나 해일이 일어나고 세찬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힐 때 반석 위에 지은 집은 무너지지 않지만 모래 위에 지은 집은 그 무너짐이 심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집의 재료가 아니라 그 기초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기초가 튼튼하지 못하면 아무리 튼튼하고 화려하게 잘 지어놓은 집이라도 힘들고 어려운 일이 찾아왔을 때 견디지 못한다고 말입니다. 사도 바울도 집에 관한 이야기로 고린도 교회를 깨우치려고 했습니다. 바울 자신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터를 닦기 위해 힘을 썼으니 그 위에 집을 지으라고 가르쳤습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기초는 없다고 말했습니다. 바울도 아볼로도 게바 즉 베드로도 믿음의 집을 짓는 일에 기초가 될 수 없으며 예수 그리스도보다 더 튼튼하고 온전한 터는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집을 지을 때는 누구는 금이나 은이나 보석으로 짓고 누구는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지을 텐데 재료가 무엇이든 집을 지을 수는 있다고 말했습니다. 문제는 불이 났을 때입니다. 이때 불은 시련이기도 하고 시험이기도 합니다. 불이 나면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지은 집은 그냥 화르르 타 버리지만 불이 나더라도 금은 보석은 남는다는 겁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넘어뜨리려는 목적으로 시험하지는 않으시지만 우리의 믿음이 바르고 온전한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시험하기는 하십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전서 10장 13절에 사람이 감당하지 못할 시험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불이란 파괴하는 힘이기도 하지만 불을 잘 사용하면 더욱 온전한 금과 은 혹은 더욱 단단한 금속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파괴가 아니라 더욱 온전하고 단단하게 다시 태어나라고 우리를 시험하시곤 하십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명심해야 합니다. 욥이 겪었던 험한 일들이 바로 이런 시험입니다. 더구나 주님께서는 감당하지 못할 시험은 하지 않으실 뿐 아니라 피할 길마저 내주신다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집을 지을 기초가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 말씀하셨고 바울은 집의 재료를 잘 골라야 한다고 우리에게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둘 다 세찬 바람이나 큰 물이 났을 때 그리고 불이 붙었을 때가 문제입니다. 어떻게 지어야 문제가 없겠습니까? 그렇죠. 튼튼한 기초 위에 귀한 재료로 좋은 재료로 잘 지어야 합니다.
짓는 사람도 매우 중요합니다. 아무리 기초를 잘 다지고 좋은 재료를 사용했더라도 짓는 사람의 성품이나 기술도 집에 영향을 주기 마련입니다. 같은 음식 재료로도 어떤 사람은 맛있게 만들고 어떤 사람은 맛없게 만듭니다. 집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튼튼한 기초 위에 매우 좋은 재료로 집을 지었더라도 짓는 사람의 성품이나 기술에 문제가 있거나 부족하면 반드시 하자, 즉 흠이 생깁니다. 예를 들어 겉보기에는 잘 지은 집이라도 물이 새거나 갈라짐이 생기기도 합니다. 때로는 기울기도 하죠. 기초나 재료, 나아가 짓는 사람의 성품이나 기술 어딘가에 반드시 문제가 있을 때는 반드시 하자가 발생합니다. 믿음이라는 집 역시 다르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기초 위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정의와 공의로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착한 성품과 온전한 태도로 믿음의 집을 짓지 않는 이상 반드시 어딘가 문제가 생기기 마련입니다. 문제가 있는 건물을 수리하는 분들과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하자 없는 집은 없다고 말씀하시곤 합니다. 하자가 없기를 바라지만 사실 그런 건물을 찾기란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 하자가 없기를 바라기보다 어떻게 그런 하자들을 보수하며 유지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아무리 대단하고 놀라운 일을 이루었으며 시간이 흘러도 여러 사람에게 존경받는 다윗도 문제는 있었습니다. 남의 아내를 탐했고 그의 남편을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아들의 탈선과 범죄를 방관했고 그로 인한 일어난 갈등을 수습하지도 않았으며 진심으로 용서하지도 못했습니다. 자신의 힘을 헤어보려고 과시하려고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살피지도 않고 인구 조사를 하기도 했습니다. 다윗이라고 문제가 없지는 않았습니다. 중요한 사실은 다윗이 자신의 문제를 발견하고 범죄를 깨달았을 때 어떻게 했는가입니다. 다윗은 선지자 나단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우치거나 죄를 깨달았을 때, 스스로 죄를 깨달았을 때 어설픈 변명을 늘어놓지 않고 즉시 자신의 죄를 인정하며 회개했습니다. 자신의 범죄에 따른 징벌을 피하려고 하지 않고 받아들였습니다.
자녀들의 범죄와 갈등으로 빚어진 문제들은 제대로 수습하지는 못했으나 그래도 하나님께서 다윗의 왕위를 다시 돌려주셨습니다. 다윗은 죄를 범하지 않고 문제를 일으키지 않았던 사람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으로 깨우치시거나 범죄를 깨달았을 때 즉시 회개하고 주님께로 돌아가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존경받아 마땅한 사람입니다. 죄 없는 사람이 있는 게 아니라 자신의 죄를 깨달았을 때, 누군가가 그 죄를 깨우쳐 주었을 때 즉시 인정하고 회개하며 용서를 구하고 하나님께 돌아가는 겁니다. 그게 중요합니다. 시편 21편은 다윗의 시라고 설명이 붙어 있기는 하지만 다윗이 지은 시는 아니라고 여겨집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시를 지으면서 스스로 왕이라고 말하지는 않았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내용을 살펴보면 누군가 다윗을 기리며 다윗에게 바치려고 시를 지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윗이 인도자를 따라 불렀다니까 그 인도자가 지었을 수도 있겠습니다. 누군가 자신에게 바친 시라도 자신이 그 내용을 인정하고 받아들였기에 이 시는 다윗의 시로 오늘 우리에게까지 전해졌습니다. 이 시에는 매우 중요한 고백이 담겨 있습니다. 특히 21장 7절에 보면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오니 지존하신 이의 인자함으로 흔들리지 아니하리다 라는 구절로 고백했습니다. 다윗은 자신에게 흠결이 많다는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누구라도 흔들면 너무나 쉽게 흔들리고 심지어 넘어지고 쓰러져 일어날 수 없으리라는 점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다윗은 비빌 언덕 또는 붙잡고 놓치지 말아야 할 동아줄을 찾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떤 언덕을 구하고 어떤 줄을 잡으시겠습니까? 다윗은 여호와를 의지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보다 더 튼튼하고 안전한 기초는, 더 커다란 언덕은, 더 분명한 동아줄은 없습니다. 반석보다 더 확실한 기초입니다.
다윗은 아주 어릴 때부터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했습니다. 그렇게 그는 곰과 사자, 나아가 골리앗과 싸워 이길 수 있었습니다. 사울이 그를 죽이려 했을 때도 그 험한 세월을 견딜 수 있었고 마침내 승리자가 될 수 있었죠. 그는 늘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삶을 살려고 힘썼습니다. 싸움에 능숙한 사람들이나 똑똑하고 현명한 사람들이 많이 따르고 있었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나아가기도 하고 멈추기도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도 어리석고 연약한 사람인지라 죄를 피하지는 못했지만, 죄에서 온전히 벗어나지는 못했지만 즉시 회개할 줄 아는 성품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에 따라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인자를 베푸셔서 삶의 길을 인도하셨고 안전하게 지켜주셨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고백하기를 자신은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했고 더없이 귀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입었기에 모든 어려움을 견딜 수 있었고 마침내 이겨내어 흔들리지 않을 수 있었다고 고백했습니다. 다윗은 이 시를 통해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교훈을 전하고 있습니다. 바로 여호와를 의지해 기초로 삼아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야 하자도 생기지 않고 문제도 발생하지 않습니다. 재료도 좋고 기술도 뛰어나도 기초가 온전하지 못하면 기울어지게 되어 있고 갈라지게 되어 있고 틈이 생겨 물이 들어오게 마련입니다. 기초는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믿고 그리스도를 따르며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참되고 온전한 기초입니다. 이 기초가 분명하게 다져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흔들리지도 무너지지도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자신의 삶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기초 위에 무엇으로 믿음의 집을 짓고 계십니까? 믿음 아니라도 우리의 삶은 무엇에 기반을 두고 있고 어떤 모양으로 지어나가고 있으며 어떻게 짓고 계십니까? 처음에 아기돼지 삼형제가 집 짓는 이야기를 했는데 우리는 무엇으로도 집은 지을 수 있습니다. 그 안에서 안전하냐? 평안하냐? 그 안에서 온전한 삶을 누릴 수 있느냐? 이건 다른 문제입니다. 늑대가 찾아와 훅 불어버리면 사라질, 무너질 그런 집은 집으로서의 가치가 없습니다. 바람에 넘어지진 않더라도 태풍 같은 큰 바람이나 혹은 홍수나 그런 것들이 일어났을 때 쓰러지고 무너지지 않으려면 기초가 튼튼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반드시, 반드시 문제가 생깁니다. 반석 위에 좋은 집을 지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기초 위에 믿음의 집을 지어 나가야 합니다. 좋은 성품으로 온전하게 지어 나가야 합니다. 때로는 시간이 오래 걸려도 차근차근 착실하게 짓지 않으면 문제가 생깁니다. 벽돌을 쌓을 때도 들어보니까 어느 정도 높이 이상은 하루에 어느 정도 높이 이상은 올리지 못하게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 이상을 높이면 문제가 생긴다는 거예요. 말씀을 붙들고 깊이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반석 위에 기초를 놓으셨습니까? 그 위에 좋은 재료를 사용해서 집을 짓고 계십니까? 함부로 짓는 게 아니라 착실하게 차근차근 온전하게 짓고 계십니까? 다윗은 여호와를 의지해서 그 기초를 삼았습니다. 예수님이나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재료를 삼았습니다. 그리고 착실하게 찬찬히 실수 없도록 열심히 지었습니다. 그래서 무너지지 않는 겁니다. 바람이 나도 창수가 나도 말입니다. 말씀을 붙들고 깊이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어떻게 집을 짓고 있는지 말이지요. 네, 말씀을 붙들고 깊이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주여 우리 안에 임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의 말씀이 주님께서 우리의 삶의 기초가 되셔야